등지 몇 살이지 지금? 72세. 너 조금 더 살아라. 이거 줄게. 조금만 더 살아줘.
私だ。
任もあと少しで。
아이, 충성도 다 올려놨더니만은 죽으셨어. 상당을 먹어야지 홍농이 풀리거든요. 일단 첩보해보자.
いいか？
承った。よしよし。
45,000. 업을 찌르는 게 맞네. 얘는 혼자서 이거 안 될라나? 아, 그럼 우리가 가져야 되겠네. 동시 공략을 하려고 했는데 일단 우리가 먼저 올라갑시다. 이거 이렇게 너무 많이 갈 필요는 없거든요. 7부대 정도만 가면 되니까 가볼까요?
出なきゃダメ？ダメか。
臆することはない。
바로 그냥 신선하게 다마쭈 럼블궁 발사.
聞いていただけます。
いいぞ。とっておきのやつ、パーッといっちゃおう。
이렇게 많이 안 다쳤네. 다 죽어라 그냥 이걸로.
わかった。とっておきのやつ。
불질.
愚かな。
勝ち？終わり。
업까지 먹었습니다.
じゃあ早く宴。
두예가 에이스네.
お使いいたします。
하하하하, 두예 왔구요. 5강은 살려줘.
お心遣いに感謝。
아, 그러면 지금 낙양에서 상당으로 가고, 여기 이제 3명밖에 없고 병력 17,000이라서 이거 그냥 자동해도 돼요. 이 정도면. 우리 원군 보내주고. 못 이기는 게 이상한 거야. 그래, 먹어야지. 오실 분 오십시오.
は、以後仰せに従いまする。
너는 이따 살려줄게.
感謝するぞ。
もっとお役に立ちとうございました。
안된다, 안된다. 우리 인재 하나라도 더 필요한데. 그 태수가 죽었네 또. 아, 상당해서 진양으로 올라가야겠다. 아이, 못 먹으면 이상하다. 꺼.
いざ進発戦。
그렇지, 먹어야지. 못 먹으면 이상한 거야.
ご 検討いただければ。
들어오실래요? 나 한 명이라도 더 필요하거든?
以後中金に励みましょう。
제가 해서 풀어줘.
ありがたく。
이제 강유 몰아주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업에서 막아버리고. 자, 출진하겠습니다. 일단 업에서 남피로 이제 부하들을 이용해서 보내고, 그 다음 진양에서 개로 보낼게요. 12개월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가자. 얘네가 밀어줘야 된다. 20 빼. 연희도 빼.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行くぞ、私についてこい。
이거 조작해야겠다. 좀 아슬아슬하다.
敵か らんぞ。
어씨, 뭐야, 병력 왜 이렇게 많아?
大きく見たり。臆することはない。
일났네. 이게 맞기는 하지. 럼블궁 씁시다.
これぞ我らが秘策なり。
강유 뒤로 빠지면 돼.
受けよ。万全だ。くらえ。
끝났습니다. 아, 또 먹었다.
勝ち時をあげよ。考えがある。
자, 다 들어오세요. 문항은 좀 탐난다.
被災にはあれど尽くしましょう。
제갈정, 너도 풀어줄게.
ありがたい。
문항은 왔잖아. 진양에서 들어가죠. 원군은 받아주시고, 누가 빠지냐? 왕도 빠질만 하지. 못 먹으면 안 돼.
いざ進発戦。
아우, 먹었습니다. 그러면 상당 거하고 낙양 거하고 풀리네.
よくぞお越しに。
보물 같은 거 없지? 아버지의 유품이기는 한데 나는 양육의 화를 얻었으니까 자웅일대검 줄게. 너가 쓰고 다녀라.
変わりないか。何？
내 최대의 배려야.
ご足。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데 계에서 북평을 치고 남피에서 평원을 치고 우리가 복양 들어가야 되거든요.
さて。
들어가자.
あとは勝ちの一手を指すのみ。参ろうか。
끝났쥬? 역경로 뚫었습니다.
当然の結果だ。提案いたします。
다 들어와. 와, 한 명도 안 들어와? 원수는 일단 처단하고
皆に申し訳が立たんな。
나머지는 해방합시다.
感謝する。
복양으로 들어가죠. 군사 좀 빡실 것 같기는 한데 진류에서 원군 받으면 되니까 들어가보죠.
今ならき っと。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そんな。かかれ。
끝났습니다. 땅끝말 먹었다. 아니, 땅끝말 아니구나. 복양이었네. 아, 순간 양평인 줄.
終わり。じゃあ早く宴の準備をしよう。
등에 등축 맛있겠어.
忠誠を誓います。
어우, 좋아. 그럼 이거 풀어주는 게 맞지.
恐悦至極。
자, 일단 북평에서 양평을 치고 업에서 평원을 치면은 하북재패거든요. 그러면 이제 완전 북벌 성공이니까 요 두 개 먹고 딱 끝내죠. 설마 이거 가지고 못 먹진 않겠지? 5부대 대 2부대인데 못 먹으면 이상한 놈이야 이거.
あとは勝ちの一手を指すのみ。
그렇지.
一案を講じました。
すまぬ。
そういえば。
그리고 이제 평원만 먹으면 되잖아. 자, 업에서 출진합시다. 원군 불러와요. 이쪽으로. 아, 못 이기진 않겠지 진짜.
我が軍の強さを天下に知らしめ。
강유야 믿는다. 그렇지.
考えがある。
강유야 믿었다. 내가 너를 전폭적으로 서포트해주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다.
以後中金に励みましょう。
助かるぞ。
자, 이제 연희전 들어가서 하북재패 누릅시다. 요걸로 엔딩 볼게요. 서촉에서 하북까지 오래도 걸렸다. 그렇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한 16년, 17년 걸렸으니까 생각보다 되게 빨리 클리어한 거죠.
さすが。うむ。
はい。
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유선으로 강유 서포트해서 북벌하기 클리어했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그냥 전투 없이 강유만을 이용해서 북벌을 하려고 했는데 커스텀 특급이기는 했지만 AI 자동 전투가 너무 개판이기 때문에 직접 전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유선이 능력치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 엄청나게 안 좋은 축이기 때문에 아슬아슬한 순간이 있긴 했지만 결국 서촉에서 하북까지 밀고 들어가서 쟁패했습니다. 위나라 멸망을 시키지는 못했지만 목표로 했던 북벌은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서 콘텐츠 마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